안녕하세요. 오늘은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 단점에 대해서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단점일 수도 있고 지금 문제점일 수도 있죠. 그리고 이 영상 외에 제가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의 장점, 음, 좋은 점에 대해서도 영상을 올릴 예정입니다. 그 영상 두 가지를 잘 보신 다음에 아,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가 이런 거구나 라고 판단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조회수를 올리기 위해서 <laughs> 단점부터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단점입니다. 자, 첫 번째 단점, 어, 문제점이죠. 음, 일단 현장이 준비가 안 됐습니다. 이거는 선생님이 준비가 되고 안 되고의 문제를 떠나서 학교 자체가 지금 현재 여건이 조성되어 있지 않습니다. 어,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를 활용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가 태블릿입니다. 태블릿이 필요한데 스마트패드라고도 하죠. 그게 아직까지도 보급되지 않고 있습니다. 적어도 일 인 일 태블릿이 보급이 돼야 되거든요. 근데 현실적으로 지금 그게 잘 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 지역마다 편차가 굉장히 큰 편인데요. 어, 물론 어느 지역은 또 일 인 일 태블릿이 다 되고 있습니다 라고 숫자로는 이게 완벽하게 되어 있는 경우가 있는데, 어, 그것 역시 통계의 오류입니다. 일 인 일 태블릿이 된 학교들에도 기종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구형 기종을 아직까지도 쓰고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요즘 들어서 또 신형 기종이 마구 들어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같은 학교 내에서도, 같은 학년 내에서도 이게 막 혼재되어 있습니다. 심한 경우에는 같은 반 내에서도 구형 패드를 쓰는 친구가 있고 신형 패드를 쓰는 경우가 있어요. 어, 이거 아주 곤란하거든요. 그리고 패드의 크기도 제각각입니다. 이 손바닥만한 칠 인치를 쓰는 곳이 있고 또 십일 인치 또는 십삼 인치까지 쓰는 학교들이 있어요. 그럼 당연히 보여지는 정보의 양이 다르고 성능이 다르게 되면 어, 그것은 분명히 나중에 문제가 될 거거든요. 실제로 구동해 봤을 때 구동 속도 자체가 다릅니다. 지금 활용되고 있는 서책 교과서는 어떤가요? 예, 똑같은 교과서죠. 뭐 교과서가 어느 사람은 뭐 크기가 다르다든지 사이즈가 다르다든지 또 어떤 사람은 뭐 낡은 걸 주고 어떤 사람은 새 걸 주고 그러진 않지 않습니까? 근데 디지털 교과서는 지금 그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문제가 있는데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 같은 경우는 이제 태블릿에 최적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피씨를 쓰는 학교들도 있긴 해요. 노트북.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는 이제 터치라든지 이런 것이 된단 말이에요. 그 인터랙티브한 그런 활동을 많이 하고 상호작용이 일어나는 활동을 많이 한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터치를 하고 누르게끔 돼 있는데, 그리고 또 이렇게 필기체로 해서 쓰는 것들이 실제로 존재를 합니다. 영어 수학이 내년에 나올 텐데 앞으로 그 쓰는 활동이라든지 이런 게 더 많이 그 안에 들어가게 될 겁니다. 그렇게 된다면은 펜슬이 필요합니다. 즉 패드에 펜이 필요하거든요. 어, 저희 학교 같은 경우도 꽤 신형 패드를 오래 받았는데, 어, 무선 블루투스 키보드까지 있습니다. 좋죠. 근데 키보드만으로는 부족할 겁니다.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에 있는 모든 기능을 제대로 활용하려면 펜슬도 필요합니다. 근데 그 펜슬 지급된 학교 거의 없다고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되면 기종 자체가 좀 업그레이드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문제가 있습니다.
제가 두 가지 기기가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스마트 패드 문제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인터넷입니다. 초고속 무선 인터넷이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게 참 문제가 있어요. 이게 뭐 인터넷이 빠르고 안정적이라고 하는데, 어, 실제 학교에서 있다 보면은 그렇지 않은 경우가 종종 생기거든요. 앞으로 수학, 영어를 필두로 해가지고 뭐 거의 모든 교과가 들어올 텐데, 그럼 거의 모든 시간에 인터넷을 거의 모든 학급에서 예, 활용을 하게 될 겁니다. 그렇게 됐을 때 이 속도를 과연 감당할 수 있느냐? 어, 저는 불행히도 아닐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만일에 인터넷에 문제가 생긴다고 했을 때 그 원인을 파악하는 게 학교 내에서는 좀 어려워요. 예를 들어서 교실에 있는 에이피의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교실에 이제 무선 공유기처럼 되어 있는 것이 있어요. 그것이 문제일 수도 있고요. 또는 학교 자체 서버에서 나가는 게 문제일 수도 있고요. 또는 교육청 서버에서 문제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학교 기관, 이 학교라는 기관은 인터넷이 이렇게 다중으로 연결이 돼 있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한 곳의 문제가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뭐 가정에서 문제가 생긴다면 그냥 콜센터에 전화하면 거기서 바로바로 해결을 해주죠. 근데 학교에서 인터넷이 문제가 생겼을 때 그 원인 파악하는 것조차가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복구는 말할 것도 없고요. 그리고 거의 실시간으로 이게 고쳐져야 되거든요. 근데 그게 가능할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아직까지 저는 인터넷 속도가 그렇게 안정적이고 빠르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게 큰 문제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학교는 하드웨어적으로 이미 기반 구축이 좀 안 돼 있다. 기반 구축을 한다고는 하는데, 어, 더 빨리 확실히 해야 된다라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덧붙여서 말씀드리면은 일 인 일 패드 안 됩니다. 이걸로는 안 돼요. 최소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의 패드를 더 보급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스무 명인 학급이 있죠? 그럼 최소한 스물두 대 이상의 패드가 보급돼야 됩니다. 왜 그런지는 아실 거예요. 패드가 항상 완벽하게 작동하지 않을 수 있거든요. 네, 그럴 때 교체해줄 패드가 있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 고장이 났어요. 그럼 그걸 또 수리하고 맡기고 지금 현재, 지금 현재는 대략 일주일 정도가 걸립니다. 이제 그 수-, 유지보수 업체에 넘기고 또 그걸 다시 받는, 수령하는 시간이 거의 일주일 가까이 걸리는데, 그럼 그 사이에 학생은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어, 교과서가 없는 거니까요. 그건 큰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십 퍼센트에서 적어도 이십 퍼센트 이상의 패드가 더 보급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여분의 패드가 항상 학교에 존재를 해야 돼요. 그리고 선생님에게도 패드가 <laughs> 지급이 돼야 됩니다. 어, 선생님 패드 지급 안 되고 있거든요. 지금도 선생님한테 패드 지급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개인 패드 가져서 활용을 하고도 있는데, 어, 이런 패드 보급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하드웨어 문제, 예, 첫 번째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문제입니다. 음, 이제 기존의 서책, 지금 당분간은 서책과 디지털 교과서가 병행됩니다. 가끔은 뭐 서책이 없어지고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만 된다 그러는데 절대 그렇지 않고요. 어, 당분간은 예, 병행을 하게 될 텐데, 자, 아날로그 교육의 장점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 아날로그 교육의 장점을 활용하지 못하는 게 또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의 단점이 될 수도 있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수학과 영어가 내년에 들어오지 않습니까? 수학과 영어에서 필기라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있습니다. 음, 예를 들어 영어를 볼까요? 영어 같은 경우에는 우리 학생들이 알파벳부터 쓰기 시작하겠죠. 그랬을 때 패드에 쓰는 것과 이 종이와 연필로 쓰는 것은 분명히 질감의 차이가 있습니다. 어, 사실은 학생들이 만약에 지금 현재 학교에 보급되어 있는 패드로 만약에 그걸로 글을 쓰든, 쓴다든지 하게 되잖아요. 그럼 필체 다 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다고 뭐 스마트 패드에다가 뭐 이렇게 필름을 대가지고 종이 질감을 만들어낸다? 아, 그거 역시 현실적으로 쉽지 않아요. 관리도 쉽지 않고요. 그다음 수학도 마찬가지입니다. 수학 같은 경우 풀 때 이게 패드에다가 푸는 것과 이 종이에다 푸는 게 다르거든요. 만약에 제가 나중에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를, 뭐 저 같은 경우도 이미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 수학에 이제 개발 자문을 예, 하기도 했지만, 만약에 저 같은 경우에도 수학을 푼다면은 저는 학생들한테 이제 종이로 좀 풀리게 하는 부분이 분명히 존재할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에도 필기를 해서 문제를 풀고 그 흔적을 남기고 그걸로 선생님이 피드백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이 다 포함이 돼 있습니다. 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날로그 교육에 분명히 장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의 장점도 분명히 있겠지만 아날로그 교육의 장점을 어떻게 살릴 것인가, 어, 이건 분명히 좀 생각해 봐야 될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세 번째 문제는 돈에 대한 문제입니다. 예산에 대한 문제거든요. 자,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 같은 경우는 한 번에 구입하는 것이 아니라 구독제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즉 구독제라는 건 월 얼마씩 돈을 낸다는 얘기죠. 만약에 이렇게 구독제로 됐을 때 초등학교 삼 학년부터 고등학교 삼 학년까지 이제 뭐 매 각 과목마다 구독료를 월 구독료든지 이렇게 내겠죠. 어, 그랬을 때 이 비용을 과연 감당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뭐 제가 알기로는 교과서 같은 경우도 한 몇천억 들지 않겠습니까? 한 이천억 정도 들겠죠. 교과서도 아무래도 인쇄해서 뿌리는 비용이 분명히 있을 테니까. 하지만 디지털 교과서는 제가 그냥 단순히 계산해서 일조 원은 넘을 것 같아요. 일조에서 삼조 정도에 이제 모든 과목이 다 된다면 구독료는 더 올라갈 수뿐이 없겠죠. 네, 그랬을 때 그거를 연간 계속 이제 구독료를 지불을 해야 되거든요. 그 이제 현실적인 문제겠죠. 그것을 계속 그 감당할 그런 예산을 어, 확보할 수 있겠느냐. 근데 이거는 뭐 행정적인 문제겠죠. 사실 교육적인 문제는 아니겠으나, 하지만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가 도입되고 이게 지속되기 위해서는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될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 네 번째 문제입니다. 뭐 이렇게 문제점만 지적하니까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가 정말로 나쁘고 쓰레기 같고 막 절대로 들어오면 안 되는 무슨 절대 악처럼 느껴지는데 절대 그런 건 아닙니다. 나중에 제가 어, 좋은 면이나 이런 것도 긍정적인 면도 있습니다. 그것도 나중에 꼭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지금 문제점만 제가 낱낱이 파헤친다고 했으니까 네 번째 문제점입니다.
너무 빨라요. 너무 빠릅니다. 그러니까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를 도입하는 의도도 잘 알겠고, 예, 그거의 그 좋은 점도 잘 알겠어요. 그 누구보다 솔직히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지금 너무 빨라요. 너무 빠르다 보니까 이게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어떤 제도라든지 이런 것들이 좋은 것들이 먼저 들어오는데 거기에 대한 의식이 따라오지 않잖아요. 그럼 이게 분명히 그 언밸런스, 그러니까 굉장히 불균형을 이루게 됩니다. 그리고 현장에서는 이게 그만한 효용 가치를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지금 현재 이제 교원 연수, 올해 교원 연수도 굉장히 열심히 시켰고 교육부의 어떤 그런 열정, 노력 이런 거는 알겠어요. 알겠는데 근데 이게 너무 빠르다는 거죠. 그리고 그 전에 이제 어떤 그 현장에 의견을 좀 수렴한다든지 그리고 동의 절차를 거치는 것이 좀 많이 부족했습니다. 한 거는 알아요. 예, 했습니다. 뭐 동의, 그 어, 나름대로 이렇게 여론을 수렴하고 했지만 많이 부족해요. 그리고 선생님들이 이걸 잘 모르고 계셔요. 아직까지도. 그러니까 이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가 왜 도입되고 이게 도입됨으로써 어떠한 장점을 가지고 있고 이런 것이 어느 정도 현장에 이제 동의를 얻고 이제 선생님들이 어, 스스로 움직일 수 있을 만한 예, 그런 시간과 기회를 준 다음에 도입이 된다면 정말로 어떤 좀 빠른 속도로 현장에 안착을 할 수가 있을 텐데 지금은 이게 굉장히 불안정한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거예요. 그 예를 들면 제가 이렇게 있는데 갑자기 자고 일어났는데 갑자기 자고 일어났는데 제가 비행기 조종대를 잡고 있는 겁니다. 저는 운전을 자동차뿐이 할 줄 모르거든요. 근데 자고 일어났는데 벼랑과 비행기 조종대를 딱 잡고서 자, 지금 하늘을 날고 있다. 하늘을 날고 있어. 그러니까 이륙을 누가 시켜버린 거야. 그래놓고 자, 안전하게 착륙하는 건 너의 몫이야 라는 겁니다. 그럼 저는 사실은 비행기를 조종할 마음도 없고 뜻도 없고 능력도 이 어떤 기능을 익히지도 못했는데 갑자기 비행기 대를 잡고서 이륙은 또 이미 시켜놨어요. 누군가. 이륙, 이륙은 시켜놓고서 그리고 착륙을 안전하게 하라 라고 하는 건 좀 무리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선생님들, 그 많은 이번 뭐 교실혁명 선도교사라든지 여러 선도교사 하신 선생님들도 좀 난감해하는 부분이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실체를 좀 보지도 못했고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 그러니까 그것을 좀 앞장서서 이렇게 설명해드리고 선생님들한테 연수시킬 선생님들조차 그 실체를 보지 못한 상태에서 이제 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학기부터. 그래서 그런 부분도 있고, 당연히 현장에 계신 선생님들은 아직까지도 이게 좀 감이 안 오실 거예요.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 뭔데? 왜 하는 건데? 어떻게 하는 건데? 언제 하는 건데? 뭐 이런 식으로 아직까지도 좀 그런 부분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갑자기 내년부터 이제 초삼부터 시작을 하죠. 그래서 앞으로 삼 년 동안, 그리고 이제 고등학교 사 년까지 해가지고, 어, 온다. 그러니까 그게 너무 빠르다. 너무 빠르다 보니까 아마 현장에서 좀 초반에 받아들이기가 너무 어렵지 않나. 어, 이런, 이건 좀 아쉬움입니다. 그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에 대한 뭐 단점이라기보다는 이거를 추진한 방향에 있어서 너무 빠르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좀 이 부분은 굉장히 아쉬워요. 왜냐하면 좀 시간을 두고서 여론 수렴을 충분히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현장에 어느 정도 조금씩 적용해 나가는 거죠. 뭐 선도학교라든지 뭐 시범학교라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적용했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네, 그러지 못한 현실적인 이유도 알고는 있습니다. 예, 알고는 있는데 이제 빠른 시간 내에 진행돼야 되는 것도 알고는 있는데, 알고는 있는데 어, 과연 현장에 안착시키려면은 이런 방식이 가장 최선의 방법이었냐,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지금 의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이제 마지막이에요. 이제 더 이상 <laughs> 문제점은 지적하지 않겠습니다. 사실 뭐, 뭐 너무 문제점만 지적하는 것 같은데, 이제 다섯 번째로는요, 뭐 이런 뭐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을 거예요. 뭐, 뭐 개인정보 보호라든지 뭐 데이터의 뭐 유출을 뭐 걱정한다 이러는데, 이제 그런 거보다 어, 그 교육의 주체별로 좀 혼란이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이제 교육의 삼주체라는 말 안 씁니다. 제 유튜브를 좀 보신 선생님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교육의 삼주체라는 말 좋아하지 않아요. 그거 맞지 않을 것 같고요. 이제 교육의 주체는 선생님이죠. 예, 교육의 주체가 선생님이고, 그 다음에 학생은 학습의 주체가 돼야 되겠죠. 그리고 학부모님들은 네, 그 돌봄의 주체가 되는 거기 때문에 저는 이제 주체를 이렇게 보는데, 어쨌든지 간에 학생, 학부모, 이제 교사 이렇게 있을 때 이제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의 가장 큰 특징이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이제 에이아이 튜터가 들어간다는 거죠. 에이아이 기능으로 해서 에이아이 튜터, 그 다음에 에이아이 보조교사 기능으로 이제 선생님한테는 에이아이 보조교사가 좀 도움을 주고 학생들한테는 에이아이 튜터가 도움을 주는 그런 형식이고요. 두 번째가 이제 대시보드라는 게 있습니다. 대시보드는 그 정보를 갖다가 알려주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학생용 대시보드는 그 학생 자체, 학생이 이제 학습의 주체인 학생이 이제 보면서 아, 내가 어떻게 배웠구나, 무엇을 배웠구나, 앞으로 뭘 배워야 되겠다, 이제 피드백도 보고 이제 과제도 보고 이런 식입니다. 그 이제 교사용 대시보드는 이제 학생들의 그 현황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는 거예요. 그거 굉장히 큰 장점입니다. 좋아요. 그리고 이제 학부모용 대시보드가 있어요. 학부모용 대시보드는 이제 학생, 그 자기 자녀겠죠. 자기 자녀의 그런 어떤 그 데이터를 보고서 아, 나는 이제 집에서 어떻게 학습 코칭을 해야 되겠다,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이제 이런 부분이 그러니까 교사는 연수를 받았어요. 지금 선생님도 연수를 받고 있고 앞으로도 받을 분들이 많이 있는데, 이제 뭐 학생들은 또 선생님하고 하다 보면 배우겠죠. 그런데 그럼 부모님들은 학부모용 대시보드가 있는데 그럼 거기에 대한 이해도가 과연 있으실까? 이제 이게 걱정이 되는 거예요, 저는. 만약에 학부모용 대시보드가 있다면 그 학부모용 대시보드는 잘못하면 양날의 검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유용하고, 어, 학부모님들한테 이제 좋은 학습 코칭을 할 수 있는 자료가 될 수도 있겠으나, 이게 잘못하면은, 음, 정당한 선생님들의 어떤 그 수업에 대한 감시의 도구로 활용될 수도 있지 않을까 합니다. 저는 이 문제를 계속 제기해 왔고요. 어, 올해는, 아니, 내년, 내년에 처음에 나올 때는 아마 학부모용 대시보드는 안 나올 겁니다. 학부모용 대시보드 기능은 지금 빠져 있는데, 근데 언젠간 다시 들어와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이거 계속 빼놓을 수는 없을 겁니다. 네, 빼놓을 수 없을 텐데, 그랬을 때 이 학부모님들도 분명히 여기에 대한 좀 이해를 하셔야지만이 활용이 좀 괜찮다. 이게 자칫 잘못하면 새로운 민원의 소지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새로운 민원의 소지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것이 어떻게 보면 이제 디지털 교과서의 또 문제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어, 지금까지 제가 생각한 크게 이제 다섯 가지의 문제점을 좀 살펴봤는데요. 또 이렇게 보다 보니까 무슨 디-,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 아까 전에 앞에서 말한 것처럼 무슨, 무슨 진짜 절대 악처럼, 어, 느껴질 수도 있는데, 예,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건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리고요. 어, 그리고 이거는 좀 당부드리고 싶어요. 교육 당국자분들이 물론 이 영상을 보지도 않겠지만, 근데 이런 걸 하고 싶습니다. 이제 지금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가 도입이 돼요. 그러면 어차피 플러스 알파로 들어온단 말이에요. 이제 플러스 알파라는 얘기는 결국 뭐냐면 선생님들한테 어쨌든지 간에 부담을 주게 됩니다. 새로운 걸 익혀야 되는 것이고, 또 새로운 시스템이 들어오는 것이고, 거기에 따른 또 선생님들은 교수학습 방법이라든지 교수학습 자료를 또 나름대로 개발하실 거예요. 우리나라 선생님들이 어떤 선생님들이십니까? 그냥 놔둬도 열심히 하시는 분들인데 뭔가 이제 외부에서 자극이 오면요, 진짜 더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거든요. 챙기는 것도 없이. 어, 그런데 이런 어떤 플러스 알파가 오면요, 꼭 마이너스 베타를 좀 시켜줘야 됩니다. 무슨 말씀이냐면은 꼭 이렇게 뭔가 새로운 제도나 이런 게 들어오면은 기존에 있는 거 그대로 유지하면서 계속 이 앞에다 덧붙이기만 하는 거예요. 그럼 진짜 플러스 알파가 아니라 이제 현장은 플러스 아파입니다. 아파. 진짜 너무 아파요. 힘들어요. 사실 교권 확립도 안 된 상태에서 새로운 민원의 소지가 될 수도 있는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 누가 환영할 수 있을까요? 현장에서. 아무리 좋은 거라도, 좋은 건 알아요, 저도. 근데 그 좋은 거라도 현장에서 그런 공감을 얻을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베타, 즉 쓸데없는 일 좀 줄이고 선생님들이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에 몰입할 수 있는 기회를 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기회를 줄 수 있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쓸데없는 일에서는 좀 선생님들이 신경 안 쓸 수 있게끔, 그리고 기존에 있던 것들을 좀 빼줘야 되는 노력을 교육 당국에서 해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그거를 학교 내에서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 이런 부분이 잘 된다면 좋을 것 같다라는 어, 어떤 제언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어, 디지털 교과서의 장점도 분명히 존재하거든요. 네, 그 영상 나왔을 때 꼭 시청해 주시고 나서, 그리고 나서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에 대해서 좀 판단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